자, 십육 번 문제. 단색광이 매질 일과 이의 경계면에서 입사각 아이 제로로 입사하여 두 번 굴절한 후 매질 삼을 지나는 모습이다. 자, 보시면 이렇게 꺾였죠. 그러니까 여기가 뭐다? 소일 거고요. 아, 아니네요. 지금 현재 입사각 굴절각이 되니까 여기가 밀한 매질일 거고 여기는 소한 매질일 겁니다. 그리고 이에서 삼으로 가는 모양을 봤을 때 저 다시 한번 입사각 굴절각의 형태이기 때문에 삼은 더 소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더 소다. 일 번 매질을 보실 때는 옆으로 돌려서 보셔야 한다라는 거. 그렇죠? 요렇게 돌려봐야 이해하기가 쉽다라는 거 인지하시고요. 자, 기역. 단색광의 속력은 매질 일에서가 이에서보다 크다. 밀할수록 빛이 진행하기가 어렵죠. 빽빽하니까. 그래서 밀일수록 느립니다. 그럼 매질 일이 더 느리겠네요. 틀렸죠. 니은 굴절률은 매질 일이 삼보다 크다. 밀하다와 굴절률이 크다라는 말은 같은 말이죠. 그래서 가장 밀한 매질인 매질 일이 굴절률이 매질 삼보다 크겠죠. 디귿 매질 일에서 입사각을 아이 제로보다 크게 하면 이와 삼의 경계에서 전반사가 일어날 수 있다. 자, 어려운 문제입니다. 잘 한번 따져보셔야 되는데 입사각이 아이 제로보다 커져요. 실제로 그려봅시다. 입사각이 아이 제로보다 커져요. 그럼 굴절각도 아이 제로, 아, 원래 굴절각보다 커지겠죠. 그랬을 때 이와 삼에서의 입사각은, 그쵸, 입사각은 원래의 입사각보다 되려 작아지죠. 그러니까 현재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임계각이 아직 안 된 거고, 그거보다 입사각이 더 작아졌기 때문에 전반사가 일어날 수 없죠. 정답은 일 번 니은이네요.